두 사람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싸우는 거 아니야? 때리는 거 같아. 스마일센터를 ON하면 우정이 보입니다. 괴롭히는 거 아니야? 넌 무서워. 스마일센터를 ON하면 함께가 보입니다. 설마 납치? 유괴? 스마일센터를 ON하면 기쁨이 보입니다. 한 해 강력범죄는 무려 30만 건이라고 하는데요. 강력범죄를 겪은 피해자와 가족들은 앞서와 같은 일상적인 장면도 공포와 고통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범죄 피해자 심리지원기관 스마일센터를 통해 한 해 4천 명의 피해자들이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스마일센터 이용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검색창에 스마일센터를 검색해주세요. 웹사이트에서 전화 접수를 하시면 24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 기관 방문 상담을 받고 싶으시면 평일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상담이 가능합니다. 스마일센터는 정신건강진료, 심리상담치료, 회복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피해자들의 트라우마 치유 서비스를 총괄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시 거처 마련, 법률 지원 등의 서비스로 피해자들의 실질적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력범죄 피해자, 그 가족이라면 누구나 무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문가로만 구성된 강력범죄 피해 지원 및 심리치료기관, 다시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스마일센터가 함께합니다.